안녕하세요, 베리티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그 푸딩 <clears throat> 만들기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<clears throat> 준비물은 <clears throat> 몰드인데요. 저번에 손, 소개드렸죠? 이, 저는 이걸로 만들었습니다. 이거하고 레진, 레진 필요하고요. 그리고 섞을 거나 아니면 섞을 거 섞, 섞을 거 섞을 곳, 섞을 통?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메모지도, 메모지도 괜찮고 <clears throat> 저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요, 만들어 놨었어요. 이건 다 만들어진 건데 여기에다가 바니쉬 발랐어요. 유광 바니쉬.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것처럼 이렇게 다. 일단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거를 <clears throat> 어, 세 번인가? 어, 세 번을 걸쳤어요. 세 번. 제일 미니도 했어요. 그냥 다 꺼내서 건조기 퍼즐 맞추기처럼. <laughs> 이거 막 여기 이게 어딘지 모르겠네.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 두 번, 두 번으로 다 만들었구나. 이거는 고구마 푸딩이고요. 이거는 언니가 커스터드 푸딩 만들었는데 나한테 줬어요. 이거를 먼저 여기 안에다가 굳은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이 거의 다 아실 거예요. 일단은 이렇게 레진이랑 <clears throat> 황토색이랑 노란색이랑 좀 섞어서, 아 노란색 말고 레몬, 레몬색이랑 황토색이랑 섞으면 이런 색이 나오고요. 여기에다가 요거, 얘는 이 노란색에다가 검정색을 아주 살, 아주 살짝 넣으면 이, 이 색이 나오고요. 망했다가 이걸로 됐어요. 일단은 <clears throat> 그냥 하는 방법만 얘기해 드릴게요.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천사점토 녹여서 생크림을 만들어서 하든지 아니면 여기에다가 커스타드 소스를 레진으로 만들어서 여기에다 올리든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, 저한테는. 아니면 이런 식으로 망고 푸딩 해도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이게 이게 케이크 그거거든요. 케이크예요, 원래. 거기 베이커리 베이커리 뭐 그 몰드라고 돼 있었더라고요. 실리콘 몰드. 어쨌든 여기다가 소스를 바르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꾸미든지 아니면 그냥 하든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이거는 이거는 똑같고요. 이거는 여기에 꾸미기만 하면 돼요. 이건 어, 나중에 꾸미는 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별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